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우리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특별히 직분자 선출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직분자의 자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017년 12월 31일 마지막 날이죠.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는 참 부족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이 자리까지 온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보게 되면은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직분자를 선출하는 그 과정, 직분자를 선출하게 했던 원인, 그리고 그 과정, 그리고 그 결과, 이러한 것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교회 직분자가 참 중요하죠. 누구나 참 그 자리를 사모합니다. 영광스러운 자리죠. 자, 그러나 우리가 그 직분을 받을 때 우리가 그 직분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지 우리 자신을 먼저 한번 살펴보아야 되겠죠. 우리가 구원을 받는 데는 어떤 특별한 자격은 필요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직분자로 교회를 섬길 때는 그냥 아무나 세울 수는 없는 것이죠. 성경 말씀에 있는 대로 여러 가지 자격 조건을 갖춘 사람들을 우리가 세워야 할 것입니다. 오늘 사도행전에 나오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직분자를 세우는 그 과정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교훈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에 보게 되면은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자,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가 시작이 돼서 성령 충만한 예루살렘 교회가 시작이 돼서 점점 점점 이제 부흥을 합니다. 자, 부흥을 하는데 거기에 무엇이 생겼습니까? 원망이 생겼어요. 원망.
교회 안에 원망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가 잘 성장했어요. 그런데 원망이 생겼어요. 자, 교회가 작을 때는 교인들이 서로 다 잘 알아요. 이름도 알고 형편도 알고 다 압니다. 그러나 교인들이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뭐 얼굴은 대충 아는데 이름도 오락가락하고 어떻게 사는지도 잘 모르고 그렇단 말이에요. 자, 예루살렘 교회 점점 점점 사람이 많아지는데 히브리파 사람들과 헬라파 사람들이 있었는데, 히브리파 사람들은 팔레스틴에서 태어나서 살고 계속 히브리어를 쓰는 사람들이고, 헬라파 사람들은 그들의 조상은 이 유대인이지만 먼 여러 곳에 흩어져 살다가 그 당시에 이제 헬라어를 쓰니까 헬라어를 쓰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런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또 다시 오게 되는데 시간이 오래 지났으니까 그 사람들은 헬라어가 더 편하죠. 그래서 교회 안에 히브리파와 헬라파 이 두 그룹이 생기게 되었던 것이죠. 마치 우리 이민교회를 생각하면은 이민교회 우리 1세들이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민 와서 교회를 시작하지만 처음에는 히브리파가 교회를 시작하지만 나중에 헬라파가 들어오죠. 마찬가지로 우리 이민교회도 처음에는 우리 한인들이 시작을 하지만 나중에 우리 2세들, 3세들이 점점 많아지면 어때요? 영어가 편한 사람들이 더 많아진단 말이에요. 그렇죠? 교회 안에도 우리 이민교회도 어떻게 보면은 한어권 예배가 있고 영어권 예배가 있고 이런 상황과 비슷해요. 그러니까 교회가 작을 때는 그냥 같이 맨날 같이 예배를 드리고 서로 교제하니까 알지만 점점점 교회가 커지니까 예배도 따로 드리고 교제도 따로 하다 보니까 형편을 잘 모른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교회 리더십을 누가 가지고 있어요? 교회를 누가 시작했어요? 히브리파가 시작했단 말이에요. 히브리파가 시작을 했고 나이도도 많고 하니까 모든 것이 히브리파 중심으로 교회가 다 운영이 돼요. 자, 그러니까 헬라파의 사람들 가운데 왜 교회에서 구제를 하는데 히브리파는 구제를 잘해주고 왜 우리 헬라파 과부들은 왜 구제를 잘 안 해주는가 하는 그런 이제 문제가 생겼단 말이에요. 충분히 이해가 되죠? 자, 모든 교회에는 나름대로 문제가 있습니다. 이 성령 충만했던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도 이런 문제가 있었고요. 또 지금 사실 뭐 우리 교회도 각자 각자 모든 교회마다 정도의 차이가 있죠. 이 땅에 있는 교회는 완전한 완벽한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이런 이제 원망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사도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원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교회 화목을 이루기 위해서 직분자를 세우게 되었던 것이죠. 자, 교회에서 왜 직분자를 세우는가? 교회의 직분자를 세워서 교회의 원망을 해결하고 교회의 화목을 이루기 위해서 직분자를 세웠던 것이죠. 자, 2절에 보게 되면은 12사도가 모든 제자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자, 누군가는 접대를 해야 돼요. 이 접대라는 단어는 이제 구제를 포함해서 그 교회의 모든 그 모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것을 이 접대한다라는 그런 단어죠. 자, 이 접대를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사도들이 또 많은 성도들을 돌아보아야 되고 또 사도들에게 맡겨진 직임들이 있기 때문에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다 할 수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람들을 세워서 일꾼을 세워서 이 접대하는 일들을 그들에게 맡겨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는 여러 직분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다 할 수 없어요. 목사가 모든 일을 다 할 수 없고 장로님이 다 할 수 없고 또 집사님이 다 할 수 없고 각자 각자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들을 우리가 나누어서 서로 함께 협력하는 것이 교회인 줄 믿습니다. 한 사람이 교회 일을 다 하면 열심은 있지만 그게 그 사람에게도 좋지 않고 교회에도 좋지 않아요. 또 나는 그냥 교회 그냥 조용히 예배만 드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왔다만 갔다만 해야지. 그런 성도가 많으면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없단 말이에요. 교회가 골고루 골고루 일을 나눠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대로 각자 각자에게 맡겨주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서로 협력할 때 교회가 건강한 교회, 아름다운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교회는 여러 직분들이 있어요. 사도는 말씀을 준비하고 말씀을 전하는 일을 집중을 해야죠. 사도들은 영적인 사역, 즉 기도와 말씀 사역에 더 집중을 해야 하는 것이죠. 4절에 보게 되면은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사도들에겐 사도들이 해야 할 일이 있단 말이에요. 정말 중요한 일, 기도하는 일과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 이 일에 집중을 해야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사역 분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구제와 접대 일을 하는 사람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 일에 앞장서는 사람들, 이 섬김에 앞장서는 사람들을 세우기 위해서 직분자들을 세웠던 것이죠. 자, 3절에 보게 되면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자, 이 섬기는 일, 접대하는 일, 구제하는 일을 그들에게 맡겨서 교회에 원망이 없이 화목하게 교회가 성장할 수 있도록 했던 것이죠. 자, 본문에 나와 있는 직분자의 자격 조건 첫 번째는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 직분자의 첫 번째 자격 조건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죠.
자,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영, 성령의 이 역사가 충만한 것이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죠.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사람이죠. 자기의 주장을 내려놓고 자기의 고집을 내려놓고 자기의 계획을 내려놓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사람이죠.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세우신 그 권위에 철저히 순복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죠. 성령 충만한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사람이죠. 또한 성령 충만한 사람은 전도하는 사람이죠. 구원의 확실한 간증이 있는 사람이죠. 뜨거운 사명감이, 전도의 사명감이 있는 사람이죠. 이 일곱 중에 스데반과 빌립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도 앞장을 섰고, 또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그들이 복음 사역을 하는, 전도하는 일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잘 섬기는 사람들이죠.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갈라디아서 5장 22, 23절에 있는 것처럼 성령의 9가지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이러한 열매들을 맺는 사람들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죠. 자, 두 번째로 자격 조건은 무엇입니까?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죠. 직분자의 두 번째 자격 조건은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여기서 지혜라고 하는 것은 세상적인 똑똑함이 아니죠. 세상적인 학문이나 세상적인 학벌이 아니고 세상적인 지혜나 지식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분별력이죠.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죠. 세상의 지혜는 분쟁을 일으키지만 하나님이 주신 지혜는 화목을 이루는 줄 믿습니다. 교회는 똑똑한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해서 교회의 덕을 세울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분쟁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고 교회 안에 있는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하는 것이고 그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고 화목을 이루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 교회 직분자들로 필요한 것이죠. 교회의 직분자는 성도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야 되죠. 혼자서만 나는 내 일을 잘하고 있다, 혼자서만 스스로 만족하고 스스로 자랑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도 인정을 받아야 되죠. 칭찬받는 사람으로 되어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로부터 섬김을 인정받고 그의 헌신과 사역을 인정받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직분자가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직분자의 조건은 5절에 보게 되면 온 무리가 이 말을 듣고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일곱을 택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이 충만한 사람. 직분자의 세 번째 자격 조건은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죠. 직분자는 다른 성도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 생활의 본이 되는 직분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되고 복음 전파의 열정이 있어야 되고 구원의 간증이 확실해야 되죠. 그를 만나면 그에게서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지, 예수님을 믿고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예수님을 믿고 난 자신의 삶에 대한 분명한 간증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또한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고백들이 많이 있어야 합니다. 감사의 간증이 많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드리는 영광과 감사가 그 입술에 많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또한 그의 삶 속에 전도의 열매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자, 이러한 믿음 생활의 본이 되는 사람을 우리가 직분자로 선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신앙생활의 본이 된다는 것은 또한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배 생활의 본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드리는 주일 예배뿐만이 아니라 일반 성도들이야 뭐 일주일에 한 번 주일 예배 드리는 것으로 만족할 수 있겠지만, 직분자들은 교회 우리 공예배들이 많이 있잖아요. 금요 예배도 있고 새벽 예배도 있고, 교회에서 드려지는 모든 공예배에 모범적으로 열심히 참석하고 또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를 돕는 일에 솔선수범해서 앞장서는 사람들이 교회의 직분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헌신과 헌금 생활에도 본이 되어야 하죠. 직분자가 되려고 하면 최소한 11조 생활은 해야죠. 그들이 드리는 11조를 통해서 교회가 유지가 되고 하나님의 사역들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믿음 생활에 본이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교회 봉사에 앞장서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여러 가지 많은 조직들이 있습니다. 전도회가 있고 구역이 있고 또 여러 사역팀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대로 교회 일에 앞장서야죠. 전도회 모임에도 열심히 참석하고 또 구역 모임에도 열심히 참석하고 또 여러 사역팀에도 하나님 주신 그 은사대로 열심히 잘 참석하는 사람들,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을 직분자들로 선출을 해야 되는 것이죠.
또한 믿음이 충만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의 마음 속에 다른 성도들과 함께 협력하고 동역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 것이죠. 담임 목사와 교역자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되고 또 다른 직분자들과 성도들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온유하고 또 화목하고 모든 일에 덕을 세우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이 직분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공동의회를 하는 가운데 기도하면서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합한 사람, 이런 기준들을 가지고 우리가 직분자를 선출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에서 직분자를 세우는 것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꼭 필요한 사람을 선출하는 것이죠. 개인적인 친분이 있어서 그 사람 내가 알기 때문에 선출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교회에 과연 누가 필요한 사람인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누가 꼭 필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투표를 해야 하는 것이죠. 저희 장인 어른이 주신 말씀인데 이런 말씀이 있어요. 결혼 전에는 두 눈을 똑바로 뜨고 결혼 후에는 한 눈을 감고 살아야 한다. 무슨 말이에요? 결혼하기 전에는 두 눈을 크게 뜨고 이 사람에게 어떤 흠이 있나 없나 잘 보고 선택을 신중하게 하라는 것이죠. 신중하게. 자, 그 다음에 결혼해 살 때는 어때요? 전에 몰랐던 게 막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 눈을 다 뜨지 말고 결혼해서 살 때는 한 눈을 감고 한 눈만 보고 대충 보고 살라는 이야기예요. 대충 보고. 자세히 보지 말고 대충 보고 살아라. 교회 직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직분자 선출할 때도 선출할 때는 두 눈을 크게 뜨고 잘 봐야 돼요. 꼼꼼히 잘 봐야 돼요. 자, 그러나 일단 직분자를 선출하고 나서 임직하고 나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한 눈을 감아줘야 돼요. 한 눈을 감고 대충 봐줘야 돼요. 대충. 대충 보고 그래 힘들고 어려운데 열심히 섬기시는구나 하고 인정해주고 그를 도와줘야 돼요. 그렇게 해야 행복한 교회, 행복한 신앙생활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걸 거꾸로 하면 굉장히 피곤하죠. 거꾸로 하면. 투표할 때는 좀 깐깐하게 해도 돼요. 괜찮아요. 깐깐하게 해도 돼요. 그러나 그 직분자들을 세우고 난 후에는 직분자들을 비판하지 말고 비난하지 말고 잘 협력을 해야 한단 말이에요. 기도하고 투표하고 그 결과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맡겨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투표하기 전에 어떤 사람을 만나가지고 당신 이번에 꼭 돼야 돼, 그런 말하면 안 돼요. 그 말하면 그 사람이 시험 들어요. 아, 저 사람이 내가 꼭 돼야 한다고 하니까 이번에 내가 꼭 되나 보다 했는데 안 됐어. 그러면 마음에 시험 든단 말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 이번에 당신이 하면 절대 안 돼. 그리고 또 돌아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또 시험 들어. 아이고, 저 사람이 나를 무슨 원수가 졌다고 나를 이렇게 미워하고 나를 싫어하나. 그러면 또 시험 든단 말이에요. 투표하기 전에는 다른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각자 우리 신앙의 양심을 가지고 우리가 정직하게 투표하고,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는 그대로 우리가 인정을 해야죠. 아, 하나님께서 이런 분을 세우셨구나. 아, 나는 이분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또 다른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분을 이렇게 세워주셨구나. 그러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그대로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은 교회를 왔는데 오늘 투표가 끝나고 난 다음에 다음 주에 교회를 안 오면은 이분은 시험 든 사람이에요. 예. 본인이 될 줄 아는데 안 돼가지고 또 교회를 안 나온 사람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시험 든 사람이에요. 그런 분은 한 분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직분이 있어야 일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직분이 없어도 구역활동 열심히 할 수 있고 전도도 할 수 있고 봉사도 할 수 있고 전도도 할 수 있고 예배 참석도 할 수 있고 헌금생활도 할 수 있고 봉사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직분이 없어도 감투가 없어도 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예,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안 돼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으로부터 한 100년 전에 있었던, 한국에서 있었던 예화보다도 실화죠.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니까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1907년에 한국의 전라북도 김제에 있는 금산교회에서 공동의회가 있었습니다. 투표가 있었어요. 자, 그런데 거기에서 아주 대단한 일이 일어났어요. 집 주인과 머슴 두 사람이 장로 후보였는데 누가 됐어요? 머슴이 됐어요. 머슴이 됐어요. 자, 이 이야기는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죠. 경상도 남해 출신의 이자익이란 분이 3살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6살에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6살에 고아가 됐어요. 그래서 친척집에서 이렇게 살다가 17살에 이분이 이제 남해에서 배를 타고 하동으로 이제 육지로 나왔어요. 17살이 됐으니까 이제 자기 스스로 이제 자기 밥벌이를 하려고 나왔단 말이에요. 17에.
하동에 가서 또 남원에 가서 전주에 가서 여기저기서 이제 일거리를 찾는데 뭐 일거리가 변변한 게 없죠. 그렇게 해서 하다 하다가 김제까지 왔어요. 그 당시 이제 김제는 농사를 많이 짓기 때문에 농사 짓는 집에 가서 일자리를 찾기 위해 머슴으로 왔단 말이에요. 그 김제 금산에, 이 금산은 이제 그 사금이 많이 나기 때문에 그 이름이 금산이에요. 이 조덕삼이라고 하는 분이 있었는데 이분은 이제 그 김제 제일 큰 부자였고, 이분의 조상이 원래는 이제 이북분인데 내려와서 그 금산에 자리를 잡고 거기서 금광을 하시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 김제에서 땅들을 많이 사가지고 거기서 농사를 크게 지었어요. 김제에서 제일 큰 부자란 말이에요. 그 부잣집에 와서 머슴으로 마부로 일을 해요. 머슴으로 일하면서 말도 키우고 또 주인이 말 타고 가면 말도 끌고 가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거기서 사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선교사님 한 분이 이 김제 금산에 와서 이 조덕삼이라고 하는 분에게 전도를 했어요. 그래서 이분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자기의 집이 이제 크니까 자기의 이 사랑채를 오픈을 해서 거기에서 이제 매주마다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이제 금산교회가 시작이 됐어요. 자, 교인들이 이제 그 동네 사람들이 이제 모여서 이제 선교사님 모시고 이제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 집 주인은 이제 조덕삼이라는 분이고 그 집에 일하는 머슴은 이제 이자익이라는 분인데 이 두 분이 열심히 같이 이제 교회를 섬기는 거죠. 그 교회에서 그 동네 사람들이 모이니까 열심히 교회를 섬기죠. 자, 그렇게 두 분이 이제 열심히 섬기니까 이제 장로 투표를 하게 됐단 말이에요. 장로 투표. 장로 후보가 이 두 사람이에요. 한 사람은 이 제일 큰 부자, 그 자신의 사랑채를 오픈해서 교회를, 개척교회를 하고 있는 이 조덕삼이라는 주인이고, 또 한 사람은 이 주인보다 나이가 15살이나 어리고, 나이도 어리고, 그리고 다른 이제 타지에서 온 그런 머슴이란 말이에요. 이 두 사람이 후보가 됐어요. 자, 그런데 신기하게도 놀랍게도 이 머슴이 표를 더 많이 받은 거예요. 그래서 머슴이 장로가 됐어요. 자, 그때 이 조덕삼이라고 하는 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금산교회 성도님들은 참으로 훌륭한 일을 해냈습니다. 저희 집에서 일하는 이자익 영수, 그 당시 이제 영수라는 건 뭐냐면 이제 장로보다 더 낮은 직분인데 뭐 교회에서 이제 일을 하는데 그런 직분이에요. 이자익 영수는 저보다 신앙의 열기가 훨씬 높습니다. 그를 장로로 뽑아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1년 후에 다시 또 투표가 있었는데 그때는 이 조덕삼이란 분이 장로로 당선이 됐어요. 이 조덕삼이란 분이 자신의 머슴이지만 이 이자익이란 분이 아주 성실하고 근면하고 신앙에 열심이 있고 또 총기가 있고 하니까 이분을 이제 잘 키워서 신학교도 보내주고 나중에 또 목사님으로 청빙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 이자익이란 분을 아주 잘 이렇게 세워줬어요. 그래서 한국 역사에 참 드물게 유일하게 이 이자익 목사님이 그 총회장을 3번까지 하신 그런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 되었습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바나바가 있고 바울이 있잖아요. 바나바가 바울을 사도들에게 소개하고 또 그를 인도해서 훌륭한 사도로 만든 것처럼 이 조덕삼 장로님이 이자익 목사님을 잘 섬겨서 훌륭한 목사님으로 세우는 아주 너무나 참 따뜻한 아름다운 이런 이야기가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한 실화가 우리 한국의 역사에 있어요. 딱 지금으로부터 2017년이니까 110년 됐네요. 이거는 이제 1907년의 이야기니까 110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란 말이에요. 이것은 기독교 복음의 진수를 보여주죠. 집에서는 주인과 머슴의 관계고 교회에 오면은 장로와 또 성도의 관계로 이게 바뀐단 말이에요. 그걸 가능하게 하는 것이 기독교의 복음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이 조덕삼 장로님과 또 이자익 목사님과 같은 그런 분들이 우리 교회에서도 많이 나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우리가 직분을 받을 때 나는 과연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펴놓고 스스로 우리 자신에게 반문을 해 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다 자격이 부족한 사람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완벽하게 우리 자신이 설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실 때는 하나님, 제가 아직도 부족한 게 많은데 이 부족한 사람을 그래도 하나님의 교회 직분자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더 충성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가 헌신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만약에 스스로 생각하기를 나는 이번에 될 줄 알았는데 왜 내가 안 됐을까? 그런 마음이 들면 자신의 부족함을 더 깨닫고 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서 세우지 않은 것을 인정하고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고 더 열심히 봉사하고 충성해서 다음 기회에 직분자로 선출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직분자가 아니어도 교회를 섬길 일은 많단 말이에요.
말씀을 맺습니다. 6절과 7절에 보게 되면은 사도들 앞에 세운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도에 복종하니라. 자, 직분자를 세우니까 교회에 있었던 원망의 문제가 해결됐어요. 그리고 각자 자기의 맡은 직분들을 잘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더 왕성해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졌어요. 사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더 힘을 내서 말씀을 전할 수 있었고, 또 이 귀한 직분자들의 섬김과 헌신을 통해서 그 말씀의 능력이 삶을 통해서 나타나니까 교회가 더 화목해지고 화평해지고 더 부흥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에 있는 공동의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한 사람, 지혜가 충만한 사람, 믿음이 충만한 귀한 직분자들을 하나님이 세워주셔서 우리 교회가 앞으로 더 힘을 얻고 크게 부흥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참으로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또한 귀한 직분자들로 세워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더욱 충성하게 하시고 헌신하게 하시고 더욱 겸손하게 하시고 온유하게 하시고 교회의 화목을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몸된 교회가 더욱 화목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이 지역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